2008 금융위기 때도 그렇지 않았는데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상 유례없는 저금리 수준, 제로금리 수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 투자에 임하셨던 분들 정말 올해 큰 수익을 거두셨을 것 같은데요. 또 8월 말에 평균 물가 목표제 도입 이 이슈가 나오면서 이후에 또 인플레이션 수혜주, 경기 민감주 강세였죠. 간밤에는 이렇게 미국과 또 어제 일본, 우리 주식시장 고점 부근에서 큰 후퇴는 아닙니다. 고점 부근에서의 혼조세 일부 숨고르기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간밤에 실업 지표를 통해서 경기 우려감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는 또 다시 하루 사망자가 사상 최고 3,100여 명을 기록하면서 어제 또 이 역시도 중요한 또 숫자가 되겠는데요. 오늘 주식시장에 대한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서울 WM센터 김영재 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간밤 미국과 유럽장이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의 영향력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네, 글로벌 증시가 특별하게 부각되는 신선한 재료가 없는 가운데 우려와 기대감이 교차하면서 변동성이 크지 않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먼저 유럽 주요 증시는 유로 중앙은행의 부양책 확대 실시 발표에도 불구하고 브렉시트 불확실성에 국가별로 등락이 교차하는 혼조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날 통화정책회의를 개최한 유럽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0% 수준으로 동결함과 동시에 긴급 매입 프로그램 규모는 기존 대비 5천억 유로 증액하고 기간도 2022년 3월까지 9개월 연장했는데 호재성 재료였지만 시장이 예상하고 있던 수준이라 영향은 제한적이었다는 그런 평가가 나타났습니다. 1월 말 유럽연합 탈퇴를 앞두고 있는 영국과 EU와의 협상이 아직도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여전히 시장 상승에 발목을 잡고 있는 모습이 또 나타났습니다. 미국 증시는 다우 하락하고 나스닥은 상승하는 등 혼조세로 마감하였는데요. 미국 고용 상황과 코로나 백신 및 부양책 등 기존 영향을 주던 재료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이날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 건수가 85만 3천 명으로 전주보다 13만 7천여 명 증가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지난주 큰 폭 감소세에서 증가세로 반전한 것이고요. 또한 8주 만에 처음으로 80만 건이 넘은 것이고 시장 기대치인 73만 명을 크게 능가한 수치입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상황 악화에 따른 봉쇄 조치로 고용이 타격을 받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 고용시장의 추가 악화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스닥 시장은 상대적 강세였는데요. 수요일 크게 하락한 기술주들이 반등했기 때문입니다. 전날 급락한 테슬라가 3.7% 상승했고 애플도 1.2% 상승했지만 독점 문제가 제기된 페이스북은 이날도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미국 시장은 코로나 백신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추가 부양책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합니다. 그래서 시장 급락을 좀 방어하는 수단이 되고는 있는데 그렇지만 이러한 재료들이 더 이상 신선하지 못하고 또한 최근 트럼프 행정부 막판에 부각되고 있는 미중 갈등이 점점 가시화되고 있어서 연말 글로벌 증시에 부담 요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상원의 공화당 장악도 사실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수 상승보다는 혼조세 진입 가능성을 좀 더 염두에 두시고 투자에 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글로벌 증시 마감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오늘 국내 증시에는 특별한 영향은 주지 않을 것으로 일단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말씀하셨던 그런 부담 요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그동안 너무 가파르게 올랐다는 점 역시도 시장에 부담이 되면서 이 부담을 정말 차분히 잘 소화해 내주고 있는 주식 시장입니다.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또 우리 장에서 건설 시멘트주가 가장 좋았지만 또 바이오 가운데서는 화이자 알러지 반응에 따른 비씨월드 제약의 좋은 움직임, 또 대웅제약의 치료제 모멘텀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늘 국내 주식 시장은 어떨까요? 전략 세워주시죠.
네, 오늘 국내 증시 방향성을 좀 예측해 본다면 글로벌 증시 영향보다는 전일 종가 하락한 관계로 상승 출발한 이후에 외국인 매매와 연동하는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마감이 가까워질수록 매도세 우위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종가의 약세 흐름을 좀 예상하는 이유는 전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맞아서 외국인 순매도가 크게 나타났는데 이제 아직은 좀 시일이 좀 많이 남았지만 다가오는 1월 옵션 만기에서 외국인이 그동안 다른 지금까지와는 다른 양매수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이 그 이유입니다. 외국인이 12월 만기에는 사실 강력한 상방 포지션을 구축했기 때문에 사실 편안하게 매매를 매수 위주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조금 다른 상황으로서 일방적인 매수보다는 지수 방향성 탐색이 나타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면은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중소형주가 많이 포진되어 있는 코스닥 시장의 상대적 약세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연말에 종목당 10억 원 이상 보유한 대주주를 결정하는 기준일이 이제 10일 거래일밖에 남지 않아서 대주주 지위를 회피하고자 하는 매물이 출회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으로도 현재는 쉬지 않고 달려온 지수 상승에 대한 피로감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 시기로서 아직 추세적 상승세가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단기적으로 이격도가 확대된 종목들이 이격을 줄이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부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1월 이후 우리나라 시장을 포함한 주요 증시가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기대감에 연일 랠리를 벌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현재는 수익률이 조금 낮아지더라도 리스크 관리도 병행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한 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말까지는 다소 보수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보고 있으며 지금까지 보유 전략만 고수했다면 이제는 단기적으로 현금 비중 확대도 고려해야 하는 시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 시점에서의 투자 전략은 추가 매수보다는 관망한 이후에 신중하게 매수하는 전략이 좀 더 유효하지 않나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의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